계속해서 서빙 로봇 부문 일 위 배민로봇. 대한민국 일 등 서빙 로봇 브랜드 배민로봇은 국내 최초로 서빙 로봇 렌탈 서비스를 상용해 현재까지 이천여 개의 매장에 삼천여 대를 도입하며 서빙 로봇의 대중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이공이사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서빙 로봇 부문 일 위 배민로봇 축하드립니다. 네, 배민로봇 최근 업계 최저가 선언을 통해서 소상공인의 효율적인 인력관리 및 인건비 인하에 기여하여 소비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